제 기도 시간은 9시입니다. 치다야 사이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237 나라 살리신 모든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아빠 엄마와 기도할 때 천군 천사가 파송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사무엘처럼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237 5천 종족 살리게 해주세요. 사랑해요. 237 살릴 치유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프리카에게 복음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직 하나님을 몰라 우상에 섬기는 사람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흑암 가득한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게 해주세요.
언약의 작품 만드는 세상 살릴 꿈이기에 나의 꿈을 들어봐요. 세상의 꿈과는 다르죠. 주의 언약을 이루는 하나님 주신 꿈이죠. 흔들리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언약의 꿈이기에 분명한 미래 있기에 늘 기도 속에서 임마누엘 누리죠. 언약의 작품 만드는 세상 살릴 꿈이기에.
저의 정시기도 시간은 10시에요. 2, 3, 7 나라. 사이리는 전도자 될게요.